우리가 십 일날 경매 잘 끝났습니다. 근데 우리 대양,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많이 왔었어요. 근데 처음으로 하다 보니 내가 아무 미부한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한 분 한 분 다 챙겼는데 못 챙겼습니다. 왜냐면 특히 식당. 전시물 내가 다 그래도 거의 한 백 명 정도, 백 분 정도 오신 것 같은데 전시물은 너무 많이 안 왔다고요. 와, 나는 내가 잘못했구나. 우리가 다음부터는 그런 실수하지 않겠습니다. 요번에 박람회, 아니, 박람회 경매 때 사람이 많이 와갖고 지금 우리가 판매하는 거 한 장, 한 장씩 다 설명해보고 있습니다. 왜냐면 나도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여기 우리 경매장인데 내가 또 한 달에 두 번 정도 경매한다 그랬죠? 한 달에 두 번 정도 경매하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나무가 필요하신 분은 어떤 나무가 필요하다. 나, 나는 이거 나무 좀 필요한데, 필요한데 좀 해줄 수 있나 하고 하면 저희한테 연락하시면 내가 해드리겠습니다. 꼭 필요하신 분만. 꼭 필요하면 나는 이 나무를 내가 좀 한테 좀 알아봐 달라 하면 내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구해서 경매에 내드릴게요. 그럼 제가 적어도 이거도 알다시피 이거는 우리 회사 제품이 아닙니다. 우리 거래처에서 이 집성판 이거 한 장당 이만 이천 원, 이게 받는 이만 이천 원 했더라고요. 저 이만 원이고 막 이렇게 왔는데, 사실 저는 이거 집성판은 사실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아, 이거 이만 원, 이만 이천 원 이거 사도 가공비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또 여기 또 집성판 이게 다 수입품이 아닌지 몰라요. 저희 회사 쪽 아닙니다. 저희한테 좀 위탁을 해 좀, 좀 팔아달라 하기 때문에 저는 마진 십 원짜리 마진 안 보고 그냥 드립니다. 그냥 드리면 되고, 이런 건 십만 원 같아도 사실 비싸네요. 비싸요. 일단 내 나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뭐 어떻게 하지 뭐 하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<clears throat> 여기 우리 직원들 좋아하고 이게 망고나무, 망고나무, 대추나무 많이 나갔습니다. 망고하고 대추나무 많이 나갔고요. 제가, 제가 팔월 삼십일일 날 또 경매하려고 합니다. 팔월 삼십일일 날 경매하려고 하니 팔월 삼십일일 열한 시 하니까네 열한 시 하니 정, 너무 바빠. 열 시를 땡겨야 되는 게 맞아요. 열 시에, 열 시에 땡기고, 열 시에 경매, 열 시에 땡, 열 시에 하고, 열두 시에 점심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
왜냐면 너무 바쁘더라고요. 그리고 팔월 삼십일일 열 시, 열 시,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하고, 그 다음에 전시 목록을 하겠습니다. 요번에 전시는 내가 여기에서 준비하겠습니다. 왜냐면 여기에서 같이 오셔서 같이 먹을 수 있도록 내가 만들겠습니다. 뭐 잔치국수를 먹든, 또 고기를 먹든, 한 번에도 고리고리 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요번에 처음이다 보니 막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러니 좀 뭐, 제가 한 번 한 번 다 못 챙긴 데에서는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앞으로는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, 구독자분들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, 우리 저 조그만 저 소품 만드신 분 있잖아요. 누구나 이 나무나 만들 수 있게, 만들 수 있게 내가 나무 짜투리 하나 한 개도 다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저게 나무 조그만 거 막 있잖아요. 공짜 막 있었잖아요. 공짜. 공짜. 제가 공짜도 막 요만한 동가리는 막 사람들이 요만한 동가리도 필요한 사람은 또 가져가더라고. 그래서 갖다 놨기 때문에 뭐 짜투리 막 공짜 있는 것도 뭐 좀 나빠도 이해해 주시고 거기서 골라 가시면 됩니다. 대양목재였습니다.